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조금 찾으시기도 하는 가장 편한 어, 쭈구리 원피스예요. 이 민소매고요. 이 컬러를 어, 레드가 지금 빠진데 레드, 그레이, 뭐 벽돌색 어, 컬러는 옐로우 컬러는 되게 많아요. 편하게 입고 그냥 여행 가셔갖고 이거 하나만 입으면 시원하게 그냥 막 입기 좋고요. 이렇게 아무 상품이나 위에다 그냥 턱 걸치는 걸 입으시면 사이즈는 칠칠 팔팔까지 입을 수 있고요. 되게 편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상품은 작년에도 했었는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여행 갈 때 되게 좋더라 소리를 참 많이 하셨어요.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지금은 주름이 이렇게 많잖아요. 나중 되면은 <coughs> 좀 털털털털 말아놔야 돼요. 그러니까 약간 어, 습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돌돌돌 말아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고무줄로 이렇게 꽉꽉 짜여가지고 그렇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데 이게 주름이 약간씩 이제 펴진다는 거 그렇게 하고 돌돌 말아 놓으면은 또 이제 그거 하긴 하는데 막 자글자글하게 그렇게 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돌돌 말아가지고 자글자글하게 만들어 입으시면 좋고요. 그냥 너무 부담 없이 너무 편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그리고 좀 이제 산뜻하고 그냥 가볍고 그래요. 어, 이제 이 상의는 그냥 셔츠, 남방 셔츠인데 이제 망으로 해가지고 배색을 넣어놨고요. 그래서 아무데나 그냥 턱 걸쳐 입기, 뭐 소매가 있는 옷이든 없는 옷이든 다 걸쳐 입기 좋으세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이즈 뭐 칠칠까지 충분히 입어지고요. 이렇게 해서 어디 가실 때, 음, 저희들은 이제 아무래도 중년분들이다 보니까 뭐 일을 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지만 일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 그러면 시간들이 좀 있으니까 이제 친구분들하고 뭐 여행을 가신다든지 아니면 뭐 오랜만에 한 번씩 만나갖고 뭐 차를 마신다든지 막 이럴 때가 많잖아요. 그럴 때 뭐 정장을 쫙 갖춰 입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. 그럴 때 그냥 편하게 입을 만한 상품들이 어, 좀 있을 거예요. 편하게 잘 입어주실 거예요.